이, 얘 닭돌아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, 이게 아닌데?
얘, 이 닭돌아, 어떻게 좀 해봐, 어떻게 좀 해봐.
에, 한 발 더! 어, 어, 어.
왜 안 쏴? 쏘라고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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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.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.
야무지게 먹어야지. 어, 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
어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지금이야, 화르르.
오, 오. 빙빙 펀치, 털, 털, 털.
이제 진짜 마지막이다, 죽빵아.
죽, 죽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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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빵.
흠, 저게 도대체 뭐지?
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놈이야.
도대체 뭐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거야? 얘들아, 말 좀 해봐.
그러게, 도대체 무슨 일일까?
붕붕아, 너 어디 갔다 왔어?
아무것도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 어, 다들 많이 싸웠는데 회식이나 할까?
음, 좋지. 자, 다들아, 내가 쏜다.
와, 쏜다, 쏜다,
쏜다, 와, 들어가자.
아, 그래도 재활용은 할 수 있겠어.